여러분 행복하신가요? 배고프니까 뭐.
너 브이로그 찍을 거지?
당연하지.
네. 브이로그.
여러분 행복하신가요?
네.
어? 어? 거짓말.
어머 어머.
영월 여행. 난 저 테이블 너무 토토로에 나올 것 같지 않아?
얘가 진짜.
맞아, 필카 가져왔는데.
오케이, 인트로다.
뭔데?
너무 보기 좋지 않아?
안 났어.
너무 예쁘지 않아?
닭바오. 너 닭바오. 아니 내가 봐. 우리 집에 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 아 면장. 오랜만이다 야. 인식이야 인식.
너무 리얼해.
아우 잘한다. 오, 우와. 너의 말투 너의. 다음 애기 큰 애기. 기모노 같아.
옛날에 초등학교 때 이런 거 쓰는 거 많았잖아. 대회 같은 거. 표어 대회, 표어 대회.
요새 있나?
야, 요즘 교육과정 옛날에 다 똑같았구나.
음,
음. 엎드려. 엎드려. 앉아. 침 흘려.
아, 침 흘려는 뭐야?
여기야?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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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앉아, 이렇게 해야 돼.
앉아.
옳지. 손. 앉아서 너가 좀 낮게 해. 옳지.
우와, 우와, 발 대박이야.
돌아 해봐.
돌아. 그렇지, 돼?
어, 아무거나 했다.
근데 규진이한테 계속 일어서서 저런다?
먹어.
오.
기다려. 기다려. 먹어.
저녁 나가서 먹을 거야.
Three, two, one.
야, 연준아, 원샷 해야 된다.
아, 알로에를 빼자. 여기서 이십만 원 나오겠는데? 대박이다.
어. 아까 산책. 아,
진짜? 어, 언니 바로 정리.
와, 대박이다. 와, 갑자기 나 배가 안 고팠거든. 갑자기 입맛 확 돌아.
알겠습니다.
진짜 진짜.
그니까.
이거 귀엽다.
여러분 이거 살까요? 이것도 귀엽긴 하네, 마그넷.
어, 이거 마그넷이야?
가격이 똑같긴 한데 좀 유치하긴 하다. 이게 좀 더 고급스럽게, 이건 내가 더 마그넷이. 나 이게 더 예뻐.
어, 잘 보여. 아, 우리 더 많이 샀는데. 이게 아이폰이 이렇게 안 찍혀, 진짜.
우리 아무도 갤럭시가 아니구나. 아, 근데 다리 안 담겨, 다리.
그니까 갤럭시.
아,
여기서 패러글라이딩 출발하거든?
어. 우와.
달려서 이렇게 뛰어내려.
근데 낭만이다, 그거.
그니까 하고 싶은데?
근데 좀 무서워.
어때? 이거 봐.
어, 보인다, 보인다. 아, 아.
어, 진짜 보여.
아하, 진짜 당신들 진짜 나한테 고마운
너무 귀여워. 거야, 현진아? 어, 영상인데. 아, 지금 정원 너무 찍어줘.
대박이지?
가로가 좋아, 근데 유진아.
언니 좀 괜찮지 않아?
가로로 찍.
미쳤다.
우와.
어.
쟤 왜 이렇게 잘 찍어?
그러니까 나 가로로. 내가 누워.
우와. 아니, 하이라이트 세 개.
이래서. 아니, 이것 봐, 너무 귀엽다.
고기 쿠키. 내 거.
아, 이것도 운동 가는데요.
야, 진짜 올드해. 그 디자인 자체.
다들 일어났네? 어, 다시 누우란 얘기는 아니었는데.
이 잔에 얼마나 많은 인생과 한숨이 거쳐갔을까요?
안 보여. 와, 막걸리 이렇게 맛있었냐?
맛있다. 맛있지?
나 막걸리 너무 오랜만이야.
깔끔하다.
개 맛있다.
약간 요구르트 맛 나.
응. 음! 어제 오늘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, 진짜.
음. 먹어봐.
아니 나 야 진짜 언제 나 우리가 또 자유여행을 싫어하잖아. 그래가지고 나 패키지에 자유여행이 껴
자, 자, 좀 찍을게요.
어, 진짜 시원해. 어우, 야, 미안, 말 안 걸게. 야, 이도아.
Yeah. 네, 그니까. 아, 힘들어. 어, 좋아, 좋아. 잘 나와. 어, 다 왔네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성공!
신기하지?
그니까.
갑시다, 네, 감사합니다.
같이 먹어야 돼.
내가 자리 바꿔줄게.
아, 아.
아이.
저게 히비스커스네.
아, 이거 너무 귀엽잖아.
되게 예쁘다. 어. 언니 거 뭐야?
죄송한데 이거
아이스티? 자우불이야? 숨은 기분이 좋은 거. 감사합니다.
이거 진짜 미쳤다, 이거. 빨리 한 번만 찍어, 빨리.
제가 한 번만 찍을게요.
예쁘게 찍어주실게요.
진짜 예쁘게 찍어드릴게요.
아니 이거 진짜 빨리 먹 빨리 먹어야 오, 되게 맛있어 보인다 이거.
빨리 먹고 싶은데요?
저-
우와, 이건 뭐야 근데? 이거 크럼블. 어머 어머.
어, 영월 주민 씨, 이 사과빵이 어떻다고요?
네.
표현해 주실래요?
정말 너무 맛있고요.
네.
진짜 너무 생각이 났잖아요.
우와.
이거 태그해야 돼?
당연하죠.
해야지, 당연한 거
안 보이게 해주면 안 돼.
너 우리가 쪽팔려?
아니, 감성 없어지니까.
오케이.
나 다 보여?
여기 염통도 없네.
그니까. 입니다.
지. 지지.
이게 이렇게까지? 아, 아, 좀 늦었다.
아,
아, 늦었다. 미안. 아, 미안, 미안, 미안.
묵묵묵.
아씨.
내 운명이다, 내가 봤을 때. 그러니까 나 운명이야. 나 거의 신디사나가.
저의 인권도 고려해주세요.
어. 있는 듯 없는 사람. 아, 그냥 해. 몰라, 몰라.